중국 흑룡강성에서 발해제국 시대의 대규모 고대도시 유적과 함께 러시아 연해주에서 대규모 한민족 관련 유적이 발견되자 역사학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고려와 발해의 국경선이 지금의 역사책과는 달라져야 한다는 지적이 한국의 역사학계가 아닌 러시아 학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국토전략TV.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당연히 고구려 발해의 역사는 우리 민족의 역사로 명백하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발해나 고구려의 수도나 왕성이 있었던 곳을 정확하게 짚어내지 못합니다. 심지어는 고려의 국경선, 조선의 국경선 역시 명확하게 그려내지 못하고 있는데요. 역사의 현장이 북한과 중국의 영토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대부분의 영토가 러시아와 중국에 있었던 고구려와 발해의 경우에는 더더욱 우리 국민들 사이에서는 다소 거리감이 있는 역사로 인식됩니다. 그런데 최근 러시아 역사학계가 발굴한 연해주 지방의 대규모 한민족 유적으로 인해 발해, 고려, 심지어 조선의 국경선까지 바뀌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한국인들은 백제의 수도가 서울 강남, 신라의 수도는 경주시로 명백하게 잘 짚어내고 있지만 고구려의 수도는 평양 외에는 잘 짚어내지 못하고 고구려 국내성 등 초창기 수도의 위치 역시 잘 짚어내지 못합니다. 그리고 통일신라 위에 있던 발해제국의 수도 역시 어디에 있는지 명확하게 짚어내지 못하는데요. 그런데 최근 대중국 견제 전략이 미국을 비롯한 동맹국들의 주요 아젠다로 급부상하면서 동북 삼성 지역을 광활하게 지배했던 발해제국의 역사가 다시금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러시아 역사학계의 도움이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고구려와 발해 유적 상당수는 중국 동북 삼성 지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중국 공산당국은 동북 삼성 지방에서 조선족, 만주족 같은 소수민족들의 분리독립 움직임이 일어날 수 있음을 우려하고 동북공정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역사까지 중국 민족의 역사라고 하는 것도 모자라서 한국인의 심볼인 김치, 한복, 상투, 한국 고유의 것들을 송두리째 앗아가려는 공작이 진행되고 있어 세계인들의 탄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공정 프로젝트에는 수십조 단위의 공산당 정책자금이 투입되고 있어 소액의 유지비로 운영되는 한국의 사학계가 대응하기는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사실상 한국의 사학계가 역사전쟁에서 패배하고 있다는 지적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글로벌 정세가 다시금 중국 공산당국을 압박하는 모양새가 만들어지면서 다시금 우리의 역사와 영토를 되찾아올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의 빗줄기가 드리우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특히 러시아 사학계와 한국 사학계의 교류 협력을 통해서 과거 중국 만주지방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더 넓게 한국인의 손길이 미쳤다는 것이 속속 밝혀지고 있습니다. 현재 발해제국 고구려가 다스렸던 동북삼성, 그러니까 만주지방 일원에는 조선족을 비롯한 만주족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 소수민족들은 신분증에 자신이 속한 종족이 표시되곤 하는데요.
명백한 한국인으로 분류되는 조선족의 경우에는 약 200만여 명밖에 되지 않는 상황이나 만주족의 경우에는 약 1000만 명 수준의 나라를 이룰 수 있을 만큼의 인구를 갖고 있는 민족입니다. 이 정도 인구 규모라면 유럽의 오스트리아보다는 많고 네덜란드보다는 적은 딱 벨기에 수준의 인구를 가진 민족인데요. 만주족은 말갈족, 여진족 등 다양한 민족의 이름으로 불렸으나 이들은 사실 한민족의 한 갈래로 분류됩니다. 그들이 세운 금나라는 신라의 김씨를 따와 만든 국가이며 이후 명나라를 정벌하며 만든 청나라는 건국 초기 조선과 형제의 국가로 인식을 하고 한민족과는 같은 혈족으로 인식을 했던 민족입니다. 여진족은 과거 한반도의 함경도 지방과 러시아 연해주 지방에 거주하던 퉁구스계 민족이지만 세종대왕 시절 사군 육진 개척 당시 한민족에 동화된 민족입니다. 지금까지도 한국인과 가장 유전학적으로 비슷한 민족이 바로 만주족인데요. 그러나 이들은 과거 청나라와 금나라를 세워 현재의 중국 한족을 지배했던 역사로 인해서 조선족 자치구, 티베트족 자치구, 위구르족 자치주와 같은 별도의 민족으로 구분된 특별한 행정구역이 없이 만주지방 여기저기 흩어져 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거 만주족은 고구려와 여진족의 혼혈 종족이 되어 발해의 백성으로 편입되었던 역사가 있고 조선시대에는 사군육진 개척으로 인해서 한민족과 동화되어 지금의 현대 한국인들과 가장 유전학적으로 역사적으로 공유하고 있는 부분이 많은 민족인데요. 신체적인 부분에서도 유사점이 많습니다. 동북아시아 남성들의 평균 신장 지도를 살펴보면 대한민국이 동아시아권에서는 가장 큰 키를 가지고 있으나 중국에서는 만주족과 과거 고구려, 발해가 있던 지역에 속한 사람들의 신장이 한국인들과 유사하게 높게 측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만주족과 한민족이 함께 나라를 이뤘던 발해의 역사가 다시금 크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역사학에 있어서 한 국가의 중앙집권화와 그 나라의 규모를 알 수 있는 궁궐터의 발굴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 지금까지 발해제국의 궁궐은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에서 발견된 동경성의 위성사진이 밝혀졌는데요. 발해의 수도인 동경성은 동북아 최대 규모 수준의 궁전과 도시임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현재 동북아시아 궁전 사이즈를 두고 한국과 중국 간에는 보이지 않는 경쟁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그 시작의 배경으로는 많은 중국의 관광객들이 경복궁을 방문하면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일부 여행 가이드들이 경복궁을 방문하며 한국이 중국의 속국이었다거나 경복궁의 사이즈가 자금성의 화장실 크기밖에 안 된다는 등의 역사 왜곡이 이슈화되면서 논란이 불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발해제국의 동경성의 발굴이 진행되자 동북아시아 최대 규모의 궁전터의 규모가 드러나면서 자금성은 입을 다물 수준의 한민족의 황궁터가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미국 위성지도 제공업체 구글어스에서는 이곳의 지명에 관해서 한국식 명칭인 발해 동경성이라는 명칭이 붙어 있어 국제적으로 우리 한민족 고유의 유적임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해 유적이 발견된 땅은 예전부터 옛 간도 땅에 해당하는 지역으로 명백한 대한제국의 영토였으나 일제에 의해 불법 조약이 체결되면서 오늘날까지 국경선이 정해져 버렸습니다. 이 문제는 국제사법재판소에 기소된 상태로 한반도 통일정부가 세워지게 되면 공식 논의되며 국제재판 절차가 진행되어 승소하게 될 경우 동북아시아 최대 민물호수인 한카호는 물론 발해 고구려의 주요 역사 현장이 한국의 땅으로 다시금 되찾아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거대 유태계 자본에서는 한국의 간도 지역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세계 제1 부호 가문 로스차일드 가문이 소유한 언론사인 이코노미스트지에서도 간도 지역에 해당하는 조선족 자치지구를 남한, 북한에 이은 제3의 코리아라고 보도했습니다. 일각에선 간도에 대해 대한민국이 북한에 이어 통일해야 할 제3지대로 묘사했다는 분석이 나오며 세계의 역사를 다루는 재단인 스미소니언 재단에서도 세종대왕이 여진족을 정벌하는 데 사용했던 세계 최초의 다연장 로켓인 신기전을 조명하기도 했습니다. 이를 두고 세계를 움직이는 유태계 자본들이 만주지방과 그 역사에 대한 관심을 갖는 것은 향후 통일과 고토회복의 긍정적인 신호가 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무엇보다 가장 발해 역사 복원에 도움을 주는 나라는 러시아입니다. 러시아와 한국 역사학계는 깊은 교류 협력을 통해 러시아 연해주 지방에서 발해의 유적뿐 아니라 고려시대와 심지어는 조선시대의 유적까지 발굴되면서 러시아 학계에서는 한국 발해제국의 지도와 또 지금의 한반도보다도 적은 고려시대의 영토, 그리고 심지어는 조선시대의 영토까지 다시 그려져야 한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실제 19세기 이전에 만들어졌던 서양의 고지도들의 조선시대의 강역 지도를 살펴보면 만주 남부지방과 요동반도의 일부 지역, 요하강을 경계로 조선의 영토가 그려진 자료가 많이 발굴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속속 이러한 자료가 나오고 있는 것인데요. 이러한 국제적 여론과 지원 속에서 한국이 제기한 간도 영유권에 대한 문제가 국제재판소에서 승소하거나 한국의 고토회복에 관한 긍정적인 여론이 만들어지게 될 경우 고구려의 수도이자 동북아시아에서 고대의 피라미드가 가장 많이 몰려있는 희귀한 유적지인 국내성 지역을 되찾을 수 있고 고구려가 창건된 오녀산성과 동북아시아 최대 도시였던 발해의 동경성까지 되찾아올 수 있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최근 이러한 상황 속에서 중국 정부가 발해제국은 말갈족이 세운 당나라 지방정권이며 중화민족의 한 갈래라고 소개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국제적 여론이 점차 한국에게 기우는 형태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러시아가 발해사 연구에 공동으로 연구하는 이유로는 향후 만주지방의 영유권을 두고 한국과 협의를 하기 위한 전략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현재 러시아는 영국에서 개최되는 G7 회담 이후 미국과 관계를 정상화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의화단의 난의 때처럼 러시아가 미국, 영국이 주도하는 대중국 견제 전략에 러시아가 동맹국으로 참여하게 되는 모양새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의화단의 난 당시 미국, 영국, 호주, 인도, 러시아, 일본, 프랑스, 독일 등의 서구 열강은 연합국을 구성해 청나라를 공격하여 베이징까지 함락시켰습니다. 이후로 러시아는 만주지방의 영유권을 두고 일본과 격돌하여 패배하고 심지어는 일본이 비밀리에 지원한 러시아 공산주의 혁명으로 인해 러시아의 국운이 약 100년 동안 좋지 못했습니다. 제2의 의화단의 난이 일어나고 있는 지금 대중국 견제 전략의 연합국 구성에 일본 대신 한국이 포함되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과의 갈등이 일어나면 마치 제2의 러일전쟁처럼 러시아와 한국의 갈등이 만들어질 수 있으니 러시아에서는 한국과의 갈등을 최소화하면서 발해사 연구를 통해 만주지방의 패권을 한국과 나눠먹기 위한 계산을 지금부터 진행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지금 전 세계는 2020년 발생한 전 세계적 질병 사태에 대한 피해 보상금을 마치 전쟁에 패전한 나라에게 전후배상금을 청구할 듯이 중국에게 막대한 배상금을 요구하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실제 2020 질병사태 이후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보다 많은 희생자가 나와 제3의 세계대전으로 묘사되기도 하는데요. 지금 전 세계 국가들은 피해 보상을 바로 중국에게 청구하기 위한 움직임이 나오면서 그에 대한 세계적 연합체 구성이 출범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계적 흐름 속에서 진행되는 과거 역사 발굴이 어떠한 의미와 결과를 가져오게 될지 지금부터 국민들 차원에서 높은 관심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국토전략TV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